안녕하십니까.
제빵왕 문수학입니다.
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
저희는 오늘 바로바로 앞으로의 향후 계획에 대해 말해보려고 모였습니다.
네, 저희가 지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의 최종적인 목표는 유기묘들을 위해서 기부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빵을 만들어 학교 학생들에게 팔 계획입니다.
학생들에게 좋아하는 빵 종류를 물어보았고 소세지빵, 마들렌, 에그타르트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만드는 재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겠죠? 우선 소세지빵의 재료는 이렇게 됩니다.
어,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소세지빵은 저희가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친근한 빵이죠?
네, 사람들이 많이 찾는 빵인 만큼 그 맛도 보장되어 있다는 거.
다음은 마들렌입니다.
마들렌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마들렌을 팔면 많은 친구들이 구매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에그타르트입니다.
이렇게 소세지빵, 마들렌, 에그타르트를 만들어 예쁘게 포장해서 학생들에게 팔 예정이고요. 수익금 전부는 학교 유기묘들을 위해 기부할 예정입니다.
좋은 일에 쓰이는 만큼 열정과 정성을 다해서 만들 것이고 학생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빵왕 문수억입니다.
저희는 본격적으로 유기묘들을 위해 플리마켓에서 팔 음식을 만들기 전에 앞으로의 결심을 다짐하며 하나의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냥 간단한 케이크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서로 함께 도와가면서 씨제이 도너스 캠프를 발판 삼아 저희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표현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케이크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케이크의 시트는 기본적인 제누아즈이고 이 단 케이크를 만들 예정입니다.
여기 스케치를 보시면 일 층은 저희의 꿈을 도와주는 도너스 캠프를 적었고요. 이쪽 계단은 저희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꿈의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층은 저희의 꿈을 상징하는 제과제빵을 상징하는 그런 빵 모자를 그렸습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 <laughs>
자, 보시면 재료는 이렇게 됩니다.
와, 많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처음 만들어보는 케이크라서 미숙한 점도 많았지만 그래도 결과물이 잘 나온 것 같아서 저는 정말 기쁩니다.
저희가 이 케이크를 만드는 취지에 맞게 더욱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